반갑습니다. 슬기로운 지구생활의 이정입니다. 앞 영상에서 공자님의 도는 충과 서이고, 충이란 가장 알맞은 것에 마음을 두어 내 온몸을 다하여 최선을 다하는 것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충에 대한 주자의 해석에 의하면 진기지위충이라고 했습니다. 즉, 내 온몸을 다하는 것을 이르러 충이라고 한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아무데나 내 온몸을 다하여 최선을 다하는 것을 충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즉 나쁜 짓이나 상황에 맞지 않는 일에 온몸을 다하여 최선을 다하는 것을 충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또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는 것만을 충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충이란 가운데 중자 밑에 마음심으로 언제 어디서든 가장 알맞은 것에 내 마음을 두어 내 온몸을 다하여 최선을 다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여기서 저의 충은 집중해서 혼신을 다하여 강의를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지요. 상황 상황에서 가장 알맞은 것에 마음을 두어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이 바로 충이라는 것입니다. 충이란 크고 대단한 것만이 아니라 길을 가다 쓰레기가 보일 때 그 쓰레기 하나를 줍는 것도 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항상 어떤 상황에서든 가장 알맞은 것에 온 마음을 다하여 행하는 것이 바로 충이라고 할 수 있지요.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언제나 매사에 충한다면 아마 그곳이 바로 모든 것이 완벽하다는 선계가 아닐까 합니다. 그러나 지구상에는 기본적인 일에도 충을 이행하지 못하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공자님께서는 언제나 충을 이행하려고 노력하고 다른 사람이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용서할 서자지요. 즉 용서를 한다는 뜻입니다. 용서를 하는 것이 어떤 걸까요? 용서할 서자는 같을 여자 밑에 마음심입니다. 용서라는 것은 옛다 그래 봐줄게 하는 것처럼 봐주는 것이 아니고 상대방의 마음과 내 마음이 똑같아서 완전히 이해가 되는 것이 바로 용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 것을 뭐라고 하나요? 역지사지라고 하지요. 그런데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고 해서 모두 이해가 되는 것은 아니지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니 더 심하다는 생각이 드네. 그 입장에서 생각해봐도 도저히 이해가 안 가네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만 해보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과 내 마음이 똑같을 만큼 완전히 이해한다는 것이 바로 용서라는 것이지요. 이 정도가 아니면 용서라는 말을 사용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역지사지보다 용서가 더 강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다시 말씀드려서 공자님의 도는 자신은 매사에 충을 실행하되 다른 사람에게는 용서를 기본으로 한다는 뜻입니다.
충과 서 하나로 꿰 수 있다는 말씀이지요. 사실 공자님의 도를 한마디로 하면 어질인, 인이지요. 그런데 공자님께서 하나로 꿰 수 있다고 하시니까 증자가 이심전심으로 인을 풀어서 충서로 말씀하셨다는 것을 탁 알아챈 것이지요. 그래서 충서를 한마디로 하면 인이라고도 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왜 제가 갑자기 공자님의 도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느냐면요. 중용이란 아래 위 양옆을 다 보고 알되 자신은 가운데로 가는 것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공자님의 도 중에서 충이라는 것은 가장 알맞은 곳에 내 온 마음을 두어 내 온몸을 다하는 것을 충이라고 했는데, 이 충은 중용의 정의 중 어느 것을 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중용의 정의 중 가운데로 가는 것을 설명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지요. 충이란 언제나 매사에 가장 알맞은 것에 내 온 마음과 몸을 다하는 것이니까 중용에서 가운데로 간다는 뜻을 좀 더 분명하게 말씀하셨다고 봅니다. 그리고 서는 어떤가요? 상대방의 마음과 내 마음이 똑같아서 완전히 이해가 된다는 뜻이므로 중용의 정의에서 아래 위 양옆을 다 보고 안다는 것을 설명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지요. 중용이란 말을 흔하게 사용하지만 정확한 뜻을 알고 사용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자님의 말씀처럼 나누어서 생각해보면 좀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서 말씀드려보았습니다. 결국 공자님의 도는 인이고 풀어서 이야기하면 충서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이 중용을 뜻하는 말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공자님의 도 또한 중용을 다르게 표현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지요? 역시 지구는 중용을배우는학교라는 말씀이 틀림없는 말씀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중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